그냥 나의 일을 생각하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떨리는군요. 잠깐만. 누가 있나? 아무도 없네요. 아우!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.
저건 천사의 소리일까? 꽃밭에서 날 재밌게 하는 것이. 어, 부디 한 번 더 노래해주세요. 전 당신 노래 홀딱 반했어요. 이 당신의 아름다움이.
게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은 거절할 수 없고 거절할 이유도 선택의 여지도 없죠. 주사위는 던져졌어요. 다들 패를 공개할 준비가 됐나요? 축성도에 열두 명 쳐서 한 발씩 없잖아. 제가 걸게요.
소리로 들려. 내가 너 같은 애들을 한두 명 보는 줄 알아? 양찬미, 고유린이랑 같이 운동하려고 들어오는 애들이 일 년에 서너 명이야. 근데 반학기도 못 버티고 다 나가. 실력차를 못 견뎌서. 그런데도 양찬미는 자꾸 너 같은 애들을 받아. 왜 그런 거라 생각해? 네가 잘해서? 가능성이 보여서? 펜싱부에 필요해서?